온 세상 가득한 재림의 소식을 다 알고 있나요? 전쟁이 나고 땅이 흔들리며 별이 떨어지고 세상 악해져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네. 우리 알지 주님 재림 징조 깨어서 때를 기다려 주님을 맞이하리. 마라나타. 온 세상 가득한 재림의 소식을 다 알고 있나요? 전쟁이 나고 땅이 흔들리며 별이 떨어지고 세상 악해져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네. 우리 알지 주님 재림 징조 깨어서 때를 기다려 주님을 맞이하리. 마라나타. 이안 안녕 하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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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싶었어요. 정말 반가워요. 모든 친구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 함께 인사해. 안녕, 안녕. 보고 싶었어요. 정말 반가워요. 모든 친구 환영합니다. 즐겁고 기쁠 그날, 예수님 오실 그날, 등불 준비하고서 우리는 기다립니다. 어디쯤 오셨을까? 거의 다 오셨을까? 어서 어서 오시길 우리는 기다립니다. 즐겁고 기쁠 그날, 예수님 오실 그날, 등불 준비하고서 우리는 기다립니다. 어디쯤 오셨을까? 거의 다 오셨을까? 어서 어서 오시길 우리는 기다립니다. 사랑하는 유년반 여기 모여라. 기쁜 마음 가지고 여기 모여라. 성령님이 속삭이시네. 지금 나에게도 말씀하시네. 손과 입을 모아 주님께 두 손 모아 기도해. 이젠 주님 만나는 시간.
사랑하는 유년반 여기 모여라. 기쁜 마음 가지고 여기 모여라. 성령님이 속삭이시네. 지금 나에게도 말씀하시네. 손과 입을 모아 주님께 두 손 모아 기도해. 이젠 주님 만나는 시간. 괜찮아요. 나 작고 어리지만 될 수 있죠. 주님의 작은 제자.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찾아봐요. 분명 할 수 있는 것이 있죠. 괜찮아요. 나 작고 어리지만 될 수 있죠. 주님의 작은 제자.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찾아봐요. 분명 할 수 있는 것이 있죠.
다 같이 주제가 주님을 맞이하리를 부르며 이천이십 년 여름 성경학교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찬양 후 소년반 김한율 어린이의 기도가 있겠습니다.
온 세상 가득한 재림의 소식을 다 알고 있나요? 전쟁이 나고 땅이 흔들리며 별이 떨어지고 세상 악해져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네. 우린 알지 주님 재림 징조 깨어서 때를 기다려 주님을 맞이하리. 마라나타. 온 세상 가득한 재림의 소식을 다 알고 있나요? 전쟁이 나고 땅이 흔들리며 별이 떨어지고 세상 악해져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네. 우린 알지 주님 재림 징조 깨어서 때를 기다려 주님을 맞이하리. 마라나타.
어린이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 행복한 안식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여름 성경학교가 열리는 날입니다. 성경학교를 통해서 말씀과 더욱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특히 질병과 재난, 전쟁의 소식으로 예수님이 곧 오실 것을 알 수 있는 이 시대에 재림을 준비하며 기다리는 어린이가 되도록 지혜를 더해주세요. 이 주간 열리는 성경학교를 시작하겠습니다. 마칠 때까지 안전하고 즐거운 시간이 되도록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국기에 대한 주목이 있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주목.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 일 절만 부르시겠습니다.
그리스도인기에 대한 주목. 나는 영광스러운 그리스도의 왕국과 구세주께 충성을 다하기로 서약합니다. 찬미가 오백오십 장 믿는 사람들아 군병 같은 이를 부르시겠습니다.
믿는 사람들아 군병 같으니 십자가를 지고 전진합시다. 우리 대장 예수 앞에 가시니 깃발 가는 대로 따라갑시다. 믿는 사람들아 군병 같으니 십자가를 지고 전진합시다.
성경에 대하여 주목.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에 충성을 다하기로 서약합니다. 찬미가 이백삼십칠 장 나의 사랑하는 책을 부르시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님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님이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나는 사랑합니다.
황철훈 교장 선생님의 교장 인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경학교에 참석한 우리 어린이 친구들 정말 환영해요. 우리 모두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성경학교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어려운 환경에서 시작하게 되었지만 우리 어린이 친구들에게 또 다른 추억과 예수님의 사랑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사실 개인적으로는 쉽지 않은 성경학교가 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성도님들의 기도와 또 각부 교사님들과 부장님들의 헌신으로 우리 어린이 친구들에게 재림의 때에 배워야 할 것들을 가르쳐 줄 수 있게 되어서 어찌나 다행스럽게 생각한지 몰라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잘 배워서 재림을 준비할 줄 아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특히 이번에는 영아반과 유치반이 가정에서 엄마와 함께하는 성경학교를 진행하게 되었는데 교장, 교장쌤이 없다고 해서 엄마 말씀 잘 안 듣고 예수님 말씀 귀담아 듣지 않는 친구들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안 보이는 것 같아도 다 보고 있으니까 열심히 참여해 주세요. 인증사진도 잊지 말고 엄마 아빠랑 꼭 찍어서 선물 많이 많이 받고 즐거운 시간 보내길 바래요. 다시 한번 각 가정에서 또 교회에서 수고해 주시는 교사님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교장 인사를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개회사 말씀을 주시겠습니다.
본부교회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계 성경학교를 개최하게 된 것을 축하하고 또 참석한 어린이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유년부와 소년부는 교회에서, 그리고 영아와 유치 어린이들은 각 가정에서 부모님들과 함께 성경학교를 개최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주제처럼 우리가 신실하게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어린이들로 더욱 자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가 재림이에요. 재림이 뭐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러 이 땅에 오시는 날이지요. 그리고 우리 모두를, 사랑하는 우리 모든 가족들을 다 함께 하늘로 데려가셔서 그리고 그곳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게 해주시는 거죠. 목사님 어린 시절 우리 집에서 차로 삼십 분 거리로 나가면 거기에는 작은 항구가 있었어요. 어촌 마을이었고요. 그 마을의 대부분의 아빠들은 고기잡이를 하는 분들이었어요. 그다지 크지 않은 배를 타고 고기잡이를 나가면 보통 하루나 이틀 후에 다시 집으로 돌아오곤 했지요. 그런데 바다로 나간 아빠를 기다리는 아이들의 눈에 한 가지가 들어오면 그날은 정말 기쁜 날이었었어요. 보통 고기잡이를 떠났던 배가 다시 돌아오면은 고기를 얼만큼 잡았는지를 보여주는 깃발을 달아요. 그 중에서도 특별히 고기를 많이 잡아서 배가 가득 찼다는 신호인 만선 깃발이 달리게 되면 그날은 온 동네 아이들과 엄마들이 함께 기뻐하곤 했어요. 고기가 많이 잡혔기 때문에 이제는 배불리 먹을 수 있다는 그런 신호였기 때문이지요. 재림은 우리를 위한 상급으로, 상으로 가득 채워진 배를 타고 오시는 예수님을 의미하지요. 재림은 우리에게 주실 상을 가지고 오시는 날이지요. 그런데 좋으신 예수님께서는 재림하시기 전에 내가 너희들에게 갈 시간이 다 됐다고 하는 신호를 보여주시는데요. 우리는 그것을 재림의 징조라고 합니다. 재림의 징조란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줄 상을 가득 싣고 오는 예수님의 재림의 배가 머지 않았음을 의미하는 바로 예수님의 만선 깃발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예수님께서 보내시는 신호인 만선 깃발에 우리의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세상이 보내주는 많은 신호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그 신호 가운데 우리 예수님이 보내시는 신호가 있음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재림의 징조가 우리에게 보여질 때마다 주님의 재림이 멀지 않았다는 사실을 느끼면서 우리 모두 재림 준비에 성공하는 어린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수고하시는 모든 선생님들께 하나님의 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고요. 건강과 가내의 평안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린이 여러분, 그리고 선생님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과 또 다음 주 안식일에 있을 본부교회 학위성경학교에 많은 복을 주셔서 지도하시는 선생님들과 배우는 어린이 모두가 예수님의 재림을 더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는 더욱 신실하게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어린이들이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하여 예수님이 보내시는 신호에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허락하시고 어린이들의 삶에서 늘 예수님이 일 등을 차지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수고하는 선생님들과 그리고 배움을 받는 모든 어린이들에게 하나님 지혜와 건강을 선물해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황철훈 교장 선생님께서 개회 선언을 해주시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 년 본부교회 어린이 성경학교 개회를 선언합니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교회에서 성경학교에 참여하는 어린이들은 친구들과 불필요한 접촉을 피해 주시고 순서가 마친 후에는 화장실에 가셔서 깨끗이 손을 닦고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안 안녕, 하이 안녕, 안녕, 안녕. 보고 싶었어요. 정말 반가워요. 모든 친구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 함께 인사해. 안녕, 안녕. 보고 싶었어요. 정말 반가워요. 모든 친구 환영합니다.